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항구가 아름다운 예, 동산항으로 나왔습니다. 자, 이면수 소식을 좀 알려드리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과연 아, 낚시하시는 분이 한 분 계시네요. 아, 또 한 분 계십니다. 자, 조황은 어떻게 되는지 많이 궁금합니다. 제가 며칠 전에 왔을 때는 전혀 안 나오고 있었습니다. 오늘 조황은 어떻게 되는지 궁금하네요. 두 분이 낚시를 하고 계시는데요. 한 분은 낚시 장비를 정비하고 계십니다. 예, 그 한 분이 낚시가 정비되는 대로 한번 살펴보다가요, 다시 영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정비를 다 하신 것 같습니다. 자, 캐스팅 하시고요. 밑밥을 넉넉히 뿌려 주십니다. 자, 아직 한 삼십 분 됐는데요. 예, 두 분이 낚시하는데, 아, 입질을 받은 모습을 보지 못했습니다. 아, 물었나요? 아, 예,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아, 예. 아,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자, 삼십 분 정도 지났는데 한 마리가 올라왔습니다. 이면수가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자, 자주 자주 좀 올라와 줬으면 좋겠습니다. 예, 조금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질이 왔으니까 또 좋은 소식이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자, 이 분이 한 마리 잡았습니다. 자, 다시 캐스팅 했습니다. 자, 한 번은 아직 소식이 없고요. 자, 한 번은 금방 한 마리를 잡고 다시 캐스팅 했습니다. 자, 밑밥을 뿌려주고요.
밑밥을 넉넉히 뿌려줍니다. 자, 옆에 분도 캐스팅했습니다. 어, 또 왔나요? 또 왔나요? 아, 예, 또 왔는데, 어, 복어 같기도 합니다. 멀리서 봐서 잘 안 보이네요. 예, 복어가 올라온 것 같습니다. 모양새가 복어 같습니다. 예, 캐스팅하고 금방 입질이 왔는데요. 예, 복어, 예, 복어 같습니다. 복어가 깊이 물은 것 같습니다. 예, 또 한 마리 올렸는데요. 또 복어가 올라왔습니다. <laughs> 복어가 올라왔습니다. 자, 일단 이면수 한 마리 나왔으니까, 에, 나오고는 있다고 봐야 되고요. 물때, 시간에 이런 거, 수온 이런 거 잘 체크하신 다음에 에, 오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에, 이면수가 에, 들어오긴 했습니다. 입질이 활발하진 않지만 에, 들어오긴 했고요. 이, 에, 수온이 좀 올라가면 예, 좋아질 것 같습니다. 자, 인구항으로 이동해서 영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인구항, 인구항에는 좀 예, 많은 분들이 낚시를 하실 것 같아요. 자, 이쪽은 낚시할 수 있는 포인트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역 주민들이 많이 오는 것을 예, 꺼려 하시니까 인구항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산항에서 인구항으로 넘어왔습니다. 예, 그런데 어, 제법 차들이, 차들이 많습니다. 자, 차들이 꽉 찼습니다. 예, 많은 분들이 오신 것 같아요. 자, 넘어가서 살펴보도록 하겠, 하겠습니다. 자, 구경하시는 분도 계시고요. 자, 낚시를 접고 나오시는 분도 계시고요. 자, 넘어가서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구항에는 자, 이면수 낚시로 예, 활기를 띠고 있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낚시를 하고 계시네요. 저쪽에 고기를 올리는 분도 계시네요. 예. 아, 이쪽은 조황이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아, 저쪽에 많은 분들이 계시는데요. 자, 이쪽도 많은 분들이 계시고.
안녕하세요. 많이 잡으셨어요?
아, 나는 한, 언제 한 시간 됐는데 정신없이 나온다고.
예. 정신없이 나온다고요? <laughs> 자, 정신없이 나온답니다. 엄청 나오는가 봅니다. 자, 여기도 또 한 분이, 예, 건져 올리고 있습니다. 예, 올라왔습니다. 아, 드디어 때를 만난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분 한 마리 올리셨고요. 자, 저쪽에도 올라오고 있습니다. 예, 아, 두 분이 동시에 올라오고 있네. 자, 인구항에 그 저기 옆에 분은 또 한 분은 잡아 갖고 계신 분이 있고요. 자, 에, 이변수가 에, 활성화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두 분이 나란히 잡으셨습니다. 자, 여성분도 낚시를 하고 계시고요. 자, 넘어가서 한번 살펴보도록, 아, 예, 예, 여기 분도 올라왔습니다. 넘어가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분도 올라왔고요. 자, 오늘 날씨가 좋아서, 예, 때를 만난 것 같습니다. 아, 예, 여기 분 히트. 자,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내려가서요. 한두 분의 폭만 한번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예, 저기 올라왔습니다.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구항에는 오늘, 예, 좀 대박이 터지는 것 같습니다. 자, 저 옆에 분도 히트. 예, 쭉 올라왔습니다. 그러나 화면에는 보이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넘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히트. 예, 어디 구독자분이시라는데요. 예, 저와, 어, 야, 여기 사모님도 잡으셨습니다. 대, 대화를 나누다가, 아, 그 옆에 분도 올라오고 있습니다. <laughs> 아, 연신 올라오고 있네요.
올인원 자립지 화이팅!
<laughs> 자, 올인원 픽, 예, 피싱이시랍니다. 대명이요. 자, 얼마나 잡으셨어요, 사장님?
한 열 마리, 열댓 마리?
어, 몇 시간 되셨죠?
지금 낚시 한, 한 시간, 두 시간 정도 됐어요.
두 시간 정도요? 아, 그럼 조황이 좋네요, 오늘. <laughs> 오전에, 아.
오전에는 안 나왔어요.
자, 오전에는 안 나왔고요. 지금, 지금 한 두 시 됐, 됐습니까?
네, 두 시 조금 넘었어요.
아, 두 시쯤인데요. 아, 여기저기서 막 올라오고 있습니다. 예, 저쪽에도 물은 것 같습니다. 자, 한 두 시간 정도, 예, 되셨는데, 열다섯 마리 정도 잡으셨답니다. 자, 오전 이른 시간에는 안 나왔고요.
자, 여기 여성 조사님도, 예, 바늘을 뽑고 있습니다.
아유야.
엄청 깊이 물은 것 같습니다.
아니, 입에서 무슨 줄이 나와?
이제 나왔어.
자, 자, 여기 아는 형님이 또, 예, 오셨는데, 이거 한, 한 이십 마리 넘겠는데요? <laughs> 예, 몇 시간 하신 거예요?
어, 대충 그렇게 돼. 늦게 나왔어.
몇 시, 몇 시요?
한, 어, 두 시?
두 시? 어.
지금 한 시 됐나?
지금 두 시에, 두 시.
어?
두 시, 지금.
두 시 그러면
예, 자, 여기 분도 한, 아, 한 마리 올리셨고요. 또 아는 형님을 또 만났습니다. 아, 옆에 사장님도 많이 잡으셨네요. 또 통. <laughs> 자, 그리고 또 올리고 있습니다.
그냥 모른 척 하려고 그러다가, 에이, 안 되겠어.
<laughs> 아, 또 히트. 아이고, 아이, 여기 사장님도 치시고. 자, 형님은 복어 같아요. <laughs> 복어를, 예, 복어가 꽤 큼직한 게 나왔습니다. 이거는.
야,
예, 보편적으로 나오는 복어보다는 좀 큽니다.
여기가 있었지.
자, 옆, 옆에 조사님도 히트. 자, 오늘 좀, 예, 대박이 터지고 있는 것 같아요.
얼마나 많이 오라고 사람들이.
<laughs>
그 이러면 사람들이 지금도 자리를 못 잡는데.
어차피, 어차피 자리를 못 잡습니다. 이미 소문이 나가지고.
난리, 난리.
<laughs> 자, 저기도 히트. 자, 쭉 올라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십니까. 자, 아, 예. 동산항에 좀 나올 줄 알았는데, 동산항에도 아마 자리 잘 잡으면 좀 나올 것 같습니다. 자, 인구항에 이렇게, 어, 대박이 터졌으니까, 자, 이게 이제 서서히 북상해서 공현진으로도 올라가야 되는데, 언제쯤 올라갈지 모르겠습니다. 자, 아는 형님도 만나고요. 예, 고기도 많이 나와주고요. 하니까, 예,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형님하고 대화 좀 나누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이게 한 마리 또 올라오네요. 이거 보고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쭉 올라왔습니다.